자, 원자가 이온으로, 이온이 화합물로. 오늘의 학습 목표는 이온을 원소 기호로 나타낼 수 있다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양이온과 음이온에 대해서 했었는데 이온의 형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양이온 같은 경우에는 전자를 어, 잃을 경우에 생기지요. 자, 이럴 경우에 누구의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이랑 전자의 마이너스 전하량 중에서 누가 더 클까요? 예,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이 더 큽니다. 자, 따라서 플러스가 마이너스보다 더 크기 때문에 플러스 전하를 띤 입자가 양이온이랍니다. 자, 두 번째, 음이온 같은 경우에는 전자를 잃음이 아니라 얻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의 마이너스 전하량 중에서 전자를 얻었기 때문에 전자의 마이너스 전하량이 더 큽니다. 자, 따라서 플러스보다 마이너스가 더 크기 때문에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되지요. 자, 따라서 음이온을 뭐라고 하냐면 마이너스 전하를 띤 입자를 말합니다. 자, 그러면 이온이 형성되는 과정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온을 표시하고 어떻게 이름을 부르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자, Na 플러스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얘는 양이온일까요? 음이온일까요? 네, 얘는 양이온이겠죠. 왜? 플러스니까. 다음 이온을 표시를 할 때는 Na라고 하는 원소 기호의 어디에? 오른쪽 위쪽에 땡땡땡과 땡땡땡을 함께 표시를 한대요. 첫 번째, 전하의 종류. 자, 얘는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 어, 플러스 전하. 그리고 전자의 수. 얘는 전자 몇 개를? 한 개를 이름. 자, 그런데 일이라고 하는 숫자는 어떻게 한다? 생략을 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얘를 Na 플러스라고 쓰는데 읽을 때는 어떻게 읽느냐? 어, 원소 이름 뒤에 이온이다 라는 단어를 붙여요. 붙여요. 자, 따라서 Na 플러스라고 쓰고 읽기는 뭐라고 읽는다? 나트륨 이온이다 라고 읽습니다. 두 번째, 얘는 음이온이겠지요. 음이온도 똑같아요. S라고 하는 원소 기호의 오른쪽 위쪽에 전하의 종류와 전자의 수를 나타냅니다. 그럼 얘는 전하는 마이너스 전하고 전자수는 어, 두 개겠지요. 두 개의 전자가 이동을 했다. 됐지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읽느냐? 원소 이름 뒤에 이번에는 화이온이라고 붙입니다. 즉 S에 이 마이너스라고 쓰고 읽기는 어떻게 읽는다? 황화이온이다 라고 읽어요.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 소자로 끝나는 원소가 있어요. 산소나 어, 탄소 이런 것들이 있겠지요. 얘 같은 경우에는 소자는 빼고 화이온이다 라고 있습니다. 자, 연습 한번 할게요. 얘는 이온이겠지요. 첫째, 양이온일까요? 음이온일까요? 음? 음이온이겠지요. 자, 전자 몇 개를 잃었을까요? 얻었을까요? 전자 두 개를 얻음. 자, 세 번째, 이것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얘는 탄소지요. 근데 소자로 끝나니까 소자는 빼고 어, 마이너스 음이온이니까 화이온, 즉 산화이온이랍니다. 자, 그런데 어, 이온 같은 경우에 한 개의 원자로 이루어진 것도 있지만 여러 개의 원자로 이루어진 것도 있어요. 얘를 우리 뭐라고 하냐면 다원자 이온이라고 해요. 여기에서 다는 많을 자겠지요. 자, 예를 들어 보면 엔에이치 포 플러스라고 하는 암모늄 이온과 에스오포 이 마이너스라고 하는 황산 이온이 있답니다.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엔에이치 포 플러스라고 하는 것은 암모늄 이온인데 첫 번째, 몇 개의 원자로 구성될까요? 얘는 총 다섯 개의 원자로 구성됩니다. 그러면 어떤 원자? 질소 원자 한 개랑, 이 질소 원자 한 개랑 수소 원자 몇 개? 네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따라서 총 다섯 개의 원자로 구성이 된답니다. 두 번째, 양이온일까요? 음이온일까요? 얘는 양이온입니다. 세 번째, 전자 몇 개를 어, 오타, 잃었을까요? 얻었을까요? 얘는 전자 한 개를 잃었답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 이온에 대해서 어, 학습지에 나와 있는데 어, 한번 적어 볼게요. 수소이온은 H 플러스, 리튬이온은 Li 플러스, 나트륨이온은 Na 플러스, 칼륨이온은 K의 플러스, 칼슘이온은 Ca의 이 플러스, 마그네슘이온은 엠지의 이 플러스, 암모늄 이온은 다원자 이온이지요. 엔에이치 포의 플러스. 얘네들이 교과서에 많이 나오는 양이온들이랍니다. 자, 음이온은 염화이온은 씨엘의 마이너스, 산화이온은 O의 이 마이너스, 황화이온은 S의 이 마이너스, 수산화이온은 오에이치의 마이너스, 질산이온은 어, 엔오쓰리의 마이너스, 탄산이온은 씨오쓰리의 이 마이너스, 황산이온은 에스오포의 이 마이너스랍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교과서에 많이 나오는 음이온들이에요. 얘네들은 천천히 또 외우셔야 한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학습 내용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이것은 어, 각각 어떻게 읽을까요? 첫 번째, K 플러스는 칼륨 이온, 에스에이 마이너스는 황화 이온, 씨오쓰리의 이 마이너스는 탄산 이온, 탄소, 산소, 탄산, 탄산 이온. 자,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